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이고요. 드디어 벌이 이제 죽어나오는 벌이 아주 거의 없습니다. 여기는 많이 줄어들었고요. 아직도 응애 피해로 죽어나오는 벌이 몇 마리 있기는 있지만 이거는 뭐 어제도 내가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빠져나올 벌들이 이제 거의 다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 내일쯤이면은 아마 이보다 훨씬 더 빠져나오는 벌이 적어질 것이고요. 곧 이제 죽는 벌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얼마 전에 참 벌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죽어가지고 제가 좀 망하, 올해 또 망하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으로 내가 참 그 영상을 여러 번 올렸는데요. 드디어, 드디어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벌이 지금 뭐 거의 안 죽었잖아요. 이거, 이거는 왜 죽었나 모르겠네요. 이게 뭐 매일 같은 얘기입니다만 일단 제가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 가지고 소비가 녹아내렸으니까 뭐 얼마나 뜨거웠겠어요. 그래도 멸망하지 않고 나온 게 다행이죠. 이거는 괴산군으로 워낙 강군이기 때문에 좀 죽어나온 벌이 좀 많은 것 같지만 이거 다 빠져나와야 돼요. 이게 여러 날 계속 빠져나와야 되니까 어쨌든 지금 아주 좋아져. 어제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거 죽어나온 벌이 많은 것 같지만 이거는 많다 적다를 떠나서 지금 정상으로 돌아가는 중이기 때문에 이 죽은 벌이 다 빠져나와야 된다니까요. 이거는 이거 화분떡을 갉아먹으면서 밑에 떨어진 걸 다 긁어 끄집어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애도 이 속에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응애가 눈으로 보이나 이게? 여기 응애가 눈으로 보이나요? 지금 응애 제거제 마이트 K를 설치를 해가지고 한 보름 전에도 한번 설치를 했고 며칠 전에도 설치를 했고 그리고 며칠 지난 상황이라고 어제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하루 더 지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응애로 죽은 벌들이고 응애도 바닥에 다 죽어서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벌들이 물어낸다고요, 이거를. 여기에 지금 뭐 이게 영상으로는 응애가 잘 보이지 않지만 응애가 여기 다 죽어서 떨어진 것을 일벌들이 물어냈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그런데 응애가 서로 상대방 벌에 붙은 응애는 왜 그 못 물어내는, 못 물어내는지 몰라요. 이 뭐 벌들이 이제 앞으로 더 진화를 거듭하면은 그렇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소비가 녹아내렸던 벌통이고 무지하게 벌이 많이 죽은 벌통인데 이제는 뭐 거의 죽어나오는 벌이 없잖아요. 이제 나올 만큼 다 나왔다는 얘기죠. 이거, 이거는 벌통갈이를 한번 해주던지 여기가 좀 긁어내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요거 내가 키우는 벌통에서 가장 강군입니다. 계산군이고 가장 별 세력이 좋은데 벌, 이 벌이 그래도 죽은 숫자가 어제 반에 반도 안 되잖아요. 어제 한 십분의 일? 어제 죽은 게 어제는 좀 꽤 죽었었는데 오늘은 어제 죽은 벌의 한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주 양호하잖아요. 여기는 죽은 벌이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런데 소문 앞에 벌도 하나도 없네요. 이거는 세력이 상당히 강한 벌인데 왜 이게 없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바닥에 죽은 벌이 한 마리도 없다. 벌통이 깨끗하다. 이런, 내가 지금 막 두드려 보는 겁니다. 벌이 나오나. 어쨌든 소문 앞 활동이 이게 벌이 상당히 세력이 좋은 벌통인데 왜 앞에 안 나오니, 그러니까 바닥에 죽은 벌이 없어서 안 나오는 것 같지만 일단 그래도 의심스러우니까 이거 포장을 벗기고 뚜껑을 한번 열어봤어요. 왜 소문 앞에 벌이 많이 나오는 벌이 적은지. 자, 뚜껑을 열고 지금 아침 일찍 이른 시간이니까 벌도 이상 없고 양호합니다. 이게 세력이 상당히 좋은 벌통이라니까요. 벌 참 무진장 죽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남아 이 벌이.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다 망했어야 될 정도로, 그 정도로 벌이 많이 죽었는데, 이게 제가 요즘 계속 올렸던 벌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내가 제가 광식 사양기 직접 만들었죠. 요거는 물, 이쪽 오른쪽에는 사양액, 벌이 죽어도 이렇게 금방 건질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여기다 요 정도로 한 오 밀리미터만 찰랑찰랑 부어주면은 이 스폰지니까 이게 이제 그냥 맹물같이 올라오지는 않지만 이게 심지타고 모세관 현상으로 올라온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부어주지는 못하지만 여기까지 먹고 다 들어갔더라도 벌이 또 빨아먹으면 또 올라온다고요. 여기 사양액도 마찬가지고요. 요것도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내가 만든 거잖아요. 여기도 이제 여기는 벌 죽은 거 하나도 없네요. 어쨌든 이것은 지금 요 벌통 바닥이 이제 바닥, 내가 가온판을 지금 손으로 만져보는 거고요. 바닥이 깨끗하다는 얘기예요. 죽은 벌도 없고. 그러니까 벌들이 소문 앞 활동을, 그러니까 이 벌이 정상이죠. 다른 벌통은 아직까지도 죽은 벌들을 많이 물어내고 있으니까 다른 벌들이 비정상이고, 지금 소문 앞에 벌들이 없는 것이 오히려 정상입니다. 요거는 이제 소문 앞에 벌이 활동을 안 해가지고 내가 한번 다시 촬영을 해본 영상이에요.
자, 요거는 지금 내가 톡톡 두들겨 보니까 벌이 몇 마리 나오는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구월 십일일 분봉군입니다. 요거 단상인데 세력이 좀 상당히 좋아요, 여기도. 그래서 벌이 그렇게 많이 죽었어도 아직도 세력이 좋아요. 그 참 벌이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었는데도 제가 월동군을 육성을 다 해놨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산란도 많고 봉판도 많으니까 그렇게 벌이 많이 죽었어도 새로 태어나는 벌이 많으니까 요거는 시월 일일 분봉군입니다. 이제 벌 죽어 나오는 게 거의 없잖아요. 이게 벌이 가장 많이 죽었던 벌통입니다. 이게 이제 제가 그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잘 못 쳤어요. 한 보름 전에도 한번 쳤고 며칠 전에도 한번 쳤고 며칠 전에 한번 치기 전에 미리 한 통에 내가 해봤다고요. 마이트케이를 십오 일 전에는 이렇게 열십자로 그어서 내가 설치를 했고 며칠 전에는 뚜껑을 완전히 벗기고 설치를 했어요. 근데 이게 한 통에 해보니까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몇, 모든 벌통에 다 설치를 했는데요. 개상은 상관이 없어요. 개상이고 강구는 마이트케이 뚜껑 완전히 열고 설치를 해도 그 위로 벌들이 막 기어다니고 아무 그 마이트케이가 없는 것으로 인식을 해요. 단상이 문제예요. 단상이. 특히 약구는 벌 전멸합니다. 이 벌은 아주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었어요. 벌이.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그래도 지금 여기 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워낙 세력이 좋았었고 그다음 봉판에 알을 봉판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벌이 자꾸 태어나서 그러고요. 단상의 경우에 마이트케이 뚜껑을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만 개봉을 했어야 돼요. 완전히 벗기고 넣는 바람에 벌은 많이 죽었지만 그 바람에 응애는 내가 볼 때 전멸을 했다고 봅니다. 응애가 이제 완전히 박멸은 안 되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어제도 많이 나왔고 오늘은 이제 어제보다 현저하게 줄어들었고요. 자, 지금 가온판 온도계를 보는 겁니다. 온도계가 이게 내가 칠십 도까지 올렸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내가 십오 도로 맞춰놔 십사 도 정도밖에 안 되네요. 이게 낮에는 온도를 좀 내리고 밤에 좀 올리고 그래야 되겠더라고요. 어쨌든 이 가온판 온도계하고 온도, 온도계가 온도 조절기하고 이게 안 맞았는데요. 어제부터는 대충 맞아 들어가요. 이게 한 달 정도는 여기 가온판 온도를 칠십 도로 올려도 온도계가 저기 이십 도가 안 올라갔거든요. 어쨌든 지금 아주 양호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 이거는 지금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이고요. 자, 요거는 씨씨티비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일곱 시 이십오 분. 이게 Thursday네요. 이십, 이게 지금 요거는 벌통 내부 온도, 내부 온도는 지금 일, 내부 온도가 몇 도입니까?
팔 도네요. 벌써. 오늘 날씨가 굉장히 포근하네요. 벌통 내부 온도는 이십오 점 오 도이고, 자, 요게 지금 아침에 저는 씨씨티비로 이렇게 쳐다보면 안에서 벌 죽은 것도 다 보인다고요. 이렇게 보여가지고, 자, 여덟 시 이십칠 분에 제가 나왔습니다. 고양이가 어디서 왔는지 이게 씨씨티비에 가끔씩 보이더라고요, 이 고양이가. 자, 지금 이제 와서 조금 전에 제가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린 게 요거, 요런 식으로 촬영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촬영한 거고요. 어쨌든 지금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전혀 이게 이상이 없고요. 지금 벌이 죽어 나오는 벌은 이거는 뭐 아주 좋아지는 현상이니까 아주 좋은 현상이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이게 내일은 아마 이보다 훨씬 적어지고 이, 삼 일 내로 죽어나오는 벌이 한 마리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